준식이야.
자기 몸과 마음을 함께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항상 자신감 있게 합니다. 알겠습니까? 네! 자, 일어서! 네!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용인대 태권도장 제삼십육 회 성적심사 및 품새 대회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. 노란띠가 제일 잘하죠, 노란띠가.
어, 야. 야, 이렇게 해주고 다녀.
좌측으로. 자, 반대로 합니다. 오른쪽 카운트 시작! 그렇지. 활 쏘는 사람 하겠습니다. 준비! 태권도를 배우는 목적 시작!
자, 아주 잘했습니다.
몸통 지르기 한 번 지르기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두 번 지르기. 하나, 둘, 셋. 맞기 일 단계, 아래 맞기, 아래 맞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맞기 일 단계 시작!
자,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앞차기. 하나, 둘, 셋.
내게 허락된 건 몇 귀만한 거친 미래라 해도 나를 깨운 꿈에 모든 걸 걸고 달려갈 거야. 헛된 일이라고 무너지는 마. 나는 남들 거야. 모든 힘을 다해 이뤄낼 거야. 나는
뒤로. 왼발.
유치원 몇 학년일 것 같아요? 네, 진짜 그, 여, 그 일곱 살이거든요. 근데 여섯 살 때 저희 태권도장을 처음 왔는데 저희 도장에서 인내의 길이라고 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여기까지 걸어오는 길을 했습니다. 걸어오는 프로그램을 했는데 우리 동홍이도 했고 많은 친구들이 했는데 얘가 제일 어렸거든요. 근데 온 지 한 달도 안 돼서 이걸 시켰는데 처음에는 인사도 잘 안 하고 도장에 와서 인사도 잘 안 하고 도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고 그런 친구가 인내의 길이라는 걸 엄마가 맡기고 저희들한테 보내주셨죠. 엄마는 처음에는 안 보내주신다는 걸 저희가 얘기 얘기해서 보내주십사 하고 와서 인내의 길이라는 걸 했어요. 한번. 하고 나서부터는 굉장히 잘한다고. 뭐 인사도 잘할 뿐더러 수업 시간에도 열심히 하고 자기 할 일도 굉장히 잘하려고 노력하는 친구거든요. 이 작은 애, 이 작은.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 얘보다 다 커, 어머니. 얘보다. 우리 준식이보다 키 작은 사람 나와보세요. 준식이보다 키 작은 사람. 아, 우리 수혁이도 진짜 잘하거든요. 우리 수혁이도 그 형이 워낙 똑똑해가지고 아주 잘합니다. 그래서 우리 준식이를 보고 저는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. 애들이라는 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가 애들을 혼낼 때 절대 이렇게 개인 감정 실어서 혼내지 않습니다. 저희가 뭐 이렇게 적게 배운 사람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절대 그렇게 혼내지 않습니다. 또 마찬가지 애들한테 자신감이라든지 성취감을 주려면 얘랑 나와의 관계가 제가 이겨야 되거든요.
제가 뭐든지 그냥 칭찬이라고 해서 아무 때나 준다고 해서 얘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. 금방 삼, 사 개월만 되면 아, 이 사람은 나에게 그냥 칭찬을 주나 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품새대회도 마찬가지거든요. 품새대회도 겨루기 대회도 상은 다 주고 싶어요. 하지만 다 줄 수는 없거든요. 걔들 자기 스스로 성취감을 자기 스스로 찾아내야 되거든요. 그걸 저희는 그 자리까지만 만들어주는 거지 저희가 다 줄 수는 없습니다. 그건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그거 좀 해주셔야 됩니다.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애들이 이렇게 실패하는 거에 대해서 또는 도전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주춤서기 준비! 왼손 주먹질이 하나! 둘! 셋! 두 번 지르기 태권 하나! 둘! 세 번 지르기 하나! 둘! 바로 쉬어! 차렷 인사해 보겠습니다. 돌아! 이제 아빠한테 인사해. 태권 아빠 태권도장 다녀왔습니다 하고 딱 인사하는 거야. 차렷 경례! 아, 잘했습니다. 돌아 돌아. 차렷 준비! 자기 품새 하는 거야. 자기 품새. 자기 품새. 우리 그리고 도움이랑 경화는 상당합니다. 자, 두려움 씨 시작! 뒤로 돌아, 뒤로 돌아. 뒤로 돌아줘야지. 바로 국내. 자, 대기. 부상모 나오세요. 이등이나 부상모. 부상모 이쪽으로 오세요. 여기 둘이 같이 보세요. 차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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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좋아.